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 드리옵나이다. 아멘. 진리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육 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 절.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다니엘 구 장 십삼 절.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러 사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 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스가랴 팔 장 십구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에 금식과 다섯째 달에 금식과 일곱째 달에 금식과 열째 달에 금식이 편하여 우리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예레미야 오 장 삼 절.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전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메노라 등잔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네가 무엇을 해왔는지, 네가 어떻게 수고했는지, 네가 어떻게 인내했는지, 네가 어떻게 악한 자들을 참지 않았는지 알고 있다. 네가 자칭 사도들이라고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거짓말쟁이들임을 밝혀낸 것도 알고 있다. 너는 인내하였고 나를 위해 낙심하지 않고 고난을 받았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있다. 너는 처음에 가졌던 사랑을 잃었다. 그러므로 네가 넘어지기 전에 어디에 있었는지를 기억하여 이 죄에서 돌이키고 전에 하던 일을 다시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가서 너의 메노라 등잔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그러나 네가 잘한 것이 있으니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 것이다. 나도 그것을 미워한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승리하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간 에덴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권리를 줄 것이다. 서머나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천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처음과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네가 얼마나 고통받고 있으며 얼마나 가난한지 알고 있다. 사실 너는 부요한 자이다. 또한 나는 네가 자칭 유대인들에게 모욕당하는 것도 안다. 그러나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오히려 대적자 사단의 무리이다. 네가 겪어야 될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보아라, 대적자 사단이가 너희를 시험하기 위해 너희 중 몇 사람을 감옥에 던져 넣을 것이고 너희는 십 일 동안 고난을 겪을 것이다. 죽기까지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네게 생명을 면류관으로 줄 것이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승리하는 자는 둘째 사망에서 절대로 다치지 않을 것이다. 버가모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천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날카로운 양날의 칼을 가지신 분의 말씀이다. 나는 네가 어디에 사는지 안다. 그것은 대적자 사단의 왕좌가 있는 곳이다. 그러나 너는 내 이름을 붙잡고 있다. 너는 나의 충성스러운 증인 안디바가 너의 마을 곧 대적자 사단이가 사는 곳에서 죽임 당할 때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몇 가지 있다. 너희 가운데 발람의 가르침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 발람은 발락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잡을 덫을 알려주어 그들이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고 성적인 죄를 짓도록 했다.
마찬가지로 네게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붙잡는 자들이 있다. 이에 이제 그러한 죄들에서 돌이켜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승리하는 자에게는 내가 감추어진 만나를 줄 것이다. 또한 나는 그에게 흰 돌을 주겠고 그 위에는 그것을 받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새 이름이 적혀 있다. 두아디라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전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불꽃 같은 눈과 빛나는 놋쇠 같은 발을 가지신 분, 곧 하나님 아들의 말씀이다. 나는 네가 하는 일과 네, 너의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그리고 나는 네가 전보다 지금 더 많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나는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 너는 그 이세벨 여자를 계속 용납하고 있다. 그 여자는 자칭 예언자라고 주장하며 내 종들을 가르치고 속여 성적인 죄를 짓게 하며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먹게 하고 있다. 나는 그 여자에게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주었지만 그는 자기의 음란을 회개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는 그 여자를 병상에 던지고 그와 간음한 자들도 그 여자의 일과 관련된 죄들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큰 고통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의 자녀들을 쳐 죽일 것이다. 그러면 모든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가 내가 생각과 마음을 살피는 자라는 것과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을 알 것이다. 그러나 나는 두아디라에 있는 나머지 사람 중에 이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자들, 곧 대적자 사단의 깊은 것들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겠으니 다만 내가 올 때까지 네가 가진 것을 굳게 붙잡아라. 승리하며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는 자에게는 내가 나라들을 다스리는 권한을 줄 것이다. 그는 쇠 막대기로 나라들을 다스릴 것이고 도자기처럼 그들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이는 내가 내 아버지께로부터 권한을 받은 것과 같을 것이다. 나는 또 그에게 샛별을 줄 것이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삼 장 사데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 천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아멘. 시편 일, 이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그의 뜻을 알고 깨달아서 그 말씀 안에 지켜서 행하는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동승 시나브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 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 그의 사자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천군 천사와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주옵시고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생명이요 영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